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그랜저HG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 중에서 디자인이 역대급으로 가장 이뻤었던 차량 중에 한 대이죠. 그럼 최저가부터 4대 살펴보겠습니다. 890만원부터 1200만원까지 4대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인기가 많은 만큼 차량 대수도 매물도 굉장히 많아서 이제 매물도 많은 만큼 이제 멀쩡한 차량도 많지만 멀쩡하지 않은 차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400대 넘는 차량 중에서 가장 멀쩡한 차량 4대 선정해 봤습니다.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300, 3.0이죠. 3.0 프리미엄 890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4만 7천 킬로입니다. 6월 11일에 입고된 검정색 색상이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정말 깔끔합니다. 전방 센터페시아, 조수석에서 본 모습, 운전석에서 본 모습, 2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후측방 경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휠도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0 프리미엄 1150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1만 6천 킬로, 검정색 색상이고요. 5월 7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주는 또 다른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죠. 1인 신조의 앞뒤 새 타이어죠. 비흡연 차량이고요. 뒷자리 공간 그리고 핸들 컨디션 양호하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2열 공조기 2열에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메모리 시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미끄럼 방지, 그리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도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0 익스클루시브 완전 무사고 1199만원, 14년 최초 등록에 41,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짧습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휘발유 차량 5월 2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4만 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키 두 벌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2열 공조기, 2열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2열 커튼까지. 엔진룸, 타이어 휠도 컨디션 정말 좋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경정비가 다 돼 있다는 겁니다. 오일류는 다 갈아져 있고 타이밍 벨트까지 갈아져 있는 굉장히 가져가셔서 기름만 넣고 운행만 하셔도 되는 굉장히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0 익스클루시브 1200만원, 13년 최초 등록에 75,000km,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흰색 차량입니다. 미색 차량 4월 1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요. 운전석, 그리고 2열 공간, 그리고 핸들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시보드 커버도 씌워 놓으셨고요. 전 차주께서. 그리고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그리고 2열 열선 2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옵션 풍부하고 개방감 정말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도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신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